매입전표 이에서 고정자산 증가 내역을 작성했는데 고정자산 증가내역 메뉴에서 조회가 되지 않는 경우라면 매입전표 작성 시 추가 정보의 고정자산 코드를 잘 연결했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현재 고정자산 등록 메뉴에서 다음과 같이 파쇄기 고정자산을 등록해두고 회계원 전표관리, 전표조회 메뉴에서 매입전표 이를 활용해 이렇게 파쇄기를 구매했다고 전표를 입력했는데요. 고정자산 쪽에 고정자산 증가 내역을 검색했을 때는 이렇게 해당 내역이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때는 매입전표 입력 시 추가 정보에 등록해둔 고정자산 코드를 연결해 두었는지 확인해 보셔야 하는데요. 다시 한번 매입전표를 클릭하고 비품 계정 우측 추가 정보 입력 버튼을 눌러보면 이렇게 고정자산 코드를 입력해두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코드에 파쇄기를 입력하고 적용한 뒤 전표를 저장하고 다시 한번 고정자산 증가 내역 출력물을 검색해보면 이렇게 파쇄기 내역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